자, 칠 단원 십구 번 문제 풀이 좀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갑자기 왜 나왔는지 모르겠다. 그죠? 즉, 기역 뭐 당연히 아니지 뭐 이런 걸 갖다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죠? 어, 영에서부터 삼까지의 넓이는 영에서부터 일까지의 넓이의 세 배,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이런 게 어딨어. 그죠? 뭐 물론 넓이 아니게 될 수도 있는 거지만 어찌됐든 우리는 그냥 넓이로 생각하시면 되는 거잖아요. 됐어요? 그래서 어 이제 그리고 영에서부터 일까지의 넓이는 영에서부터 이까지의 넓이 더하기 이에서부터 일까지의 넓이, 그죠? 즉 영에서부터 일까지의 넓이와 같은 겁니다. 이게 정 헷갈리시면은 가시는데 제가 음, 이거는 개념할 때는 분명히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그러니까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라고 하는 거는 중간에 c가 있었다라고 치고, a에서부터 b까지의 넓이는 a에서부터 c까지의 넓이 더하기 c에서부터 b까지의 넓이로 이렇게 따로따로 구해서 가셔도 된다라는 거죠. 요렇게 공식을 한번 이해를 하시고 나면은 이 c는 사실 a, b 사이에 있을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되셨어요? 즉 a에서부터 b까지 여기에서 우리가 이렇게 바꿔버리면 쉽잖아. a에서부터 b까지의 넓이는 a에서부터 c까지, c에서부터 b까지, 즉 얘는 a에서부터 b까지로 갈 수 있다라는 거죠. 되셨어요? 너무 이 숫자가 오 밖에 있는데 헷갈리지 마세요. 물론 이걸 갖다가 정확하게 우리가 연산적인 기계적인 연산으로는 이렇게 쓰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에서부터 영까지였던 건, 영에서부터 이까지였던 거니까 에프이 빼기 에프영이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더하기 에프일 빼기 에프이였던 거잖아요. 그죠? 즉 얘, 얘 사라지고 아 에프일 빼기 에프영 남게 되는 거니까 얘는 integral 영에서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다 이렇게 가셔도 되는데 쉽게 쉽게 가자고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맞는 얘기죠. 되셨어요? 그다음 <laughs> 개소리죠. <laughs> 됐어요? 그래서 답은 니은이다. 이거 여기 왜 나왔지? 예, 됐어요. 그만합시다. 예. 이십 번 얘기. 아, 어이구야. 어, 아니지. 음.